KCNTV 한중방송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우리는 아나운서 삼총사
김보옥, 윤순자,
이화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KCNTV 한중방송 스튜디오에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멤버들 이외에 특별한 손님 네 분을 모셨는데요. 한중방송 애청자이신 김성근님, 김영숙님, 김성수님, 그리고 원 흑룡강성 탕원시 방송국의 아나운서였던 이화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먼저 본인들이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흑룡강성 나북현에서 온 김성군이라고 부릅니다.
네. 오신 지 얼마 되셨어요?
8년 정도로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흑룡강성 벌리현에서 온 김영숙이라고 부릅니다.
네.
지금 동호회에서 회장직을 맡고 있고요. 우리 동호회는 춤도 있고 노래도 있고 갖가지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흑룡강성 감옥사에서 온 김성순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이제 아나운서 삼총사 모임에 특별히 초대받아서 자리에 모이게 되시니 너무 가슴이 설레입니다. 더구나 한 고향에서 온 아나운서 이화 언니 40년간 가까이 처음 봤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화입니다. 저는 탕원현 라디오 방송국에서 아나운서직을 했던 이화입니다. 정말 오늘 삼총사 한돌 맞이에 참가했는데 마음이 너무나 기쁘고 우리 언니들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그대로 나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격적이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아나운서 멤버들도 자기소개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맏언니이신 김복님부터.
예, 저는 아나운서 삼총사 중에 김보옥입니다. 목릉 방송국에 있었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삼총사의 원 명안시 방송국의 아나운서 윤순자예요.
지금은 이제 아나운서 삼총사의 그런 멤버로 이제 활약하고 있고요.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의 막내예요. 저는 원 중국 흑룡강성 아성시 방송국에서 30년 근무하다가 퇴직하고 나서 한국에 나왔는데요. 작년부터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의 한 멤버로 지금 뭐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가 게시된 지 딱 이제 1년이 되었거든요.
이렇게 삼총사와 우리 애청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참 반갑고 이제 흥분도 됩니다. 1년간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가 이제 20여 회가 나갔는데요. 청취자분들이 이제 진솔한 반영을 듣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 자리를 이제 마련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가 삼총사와 청취자들이 소통을 열어가는 이런 시작이 되겠죠. 유일한 남자 대표분이신 김성군님한테 먼저 말씀을 드려볼까요?
제가 한중방송사 이 절목을 접촉한 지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몇 달가량 되는데 방송을 통해서 하나는 우리 아나운서 분들이 달콤한 목소리에 그리고 다채로운 우리 절목 내용들을 흥미있게 잘 듣고 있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 절목이 더욱 다채롭고 잘 되기를 빌면서 쓸만한 문구라거나 생기면 적극적으로 조그마한 힘이라도 좀 기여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앞으로 많이 좀 제공해 주세요.
<laughs> 처음 말씀하셨네요.
<laughs> 네. 한중음악동호회 이제 회장직을 맡고 계신 우리 김영숙님한테 마이크를 돌려보겠는데요.
이 삼총사 이렇게 방송하는 거 들어봤는데요. 진짜 너무 감동되고, 정말 중국에서부터 이게 한국 거징이 나오셔갖고서 이분들 선배님들이 이렇게 거징 말 잘 하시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예, 들을 때마다 진짜 아니라 너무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영광스러워요.
감사합니다.
네, 연세도 이렇게 계시는 분도 계시고 젊은 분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삼총사가 계시는데요. 특히는 우리 국회 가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올라가서 지금 안개라 뭐 이렇게 막 그 뭐 백세 인생이요, 뭐 여성은 뭐 꽃이요 하면서 할 때 이런 좀 아나운서들이 계신다는 게 자랑스럽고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성순님.
진짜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모였다는 건 너무 고맙고, 또한 우리들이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 이렇게 한국에 나와서 밥 먹고 일어나서 일하러 가고 그것뿐인 줄만 알았는데, 나중에 제가 무릎이 아파서 수술하고 일을 못하게 되니까 딸로 인해서 이제 전국 지구촌 노래자랑이 있다 해가지고 글로 갔다가 우리 보옥이 언니를 만났어요.
네.
그 보옥이 언니를 통해 가지고 이화 언니 소식을 듣고 얼마나 반갑고 그렇던지, 그 후로부터 이제 인연이 돼서 자꾸 이제 연락이 오고 가고 하다 보니 지금은 동호음악회 이제 김영숙 이제 회장님하고 함께 이렇게 봉사 활동도 하고 지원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 우리가 지금까지 밥만 먹고 일만 한 줄 알았는데 지금이야 봐서니 우리가 나이가 있지만은 지금 우리 지금까지 숨어있던 장기들을 지금 우리 이렇게 다 폭발하는 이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네.
<laughs> 그리고 아나운서 이 삼총사를 통해서 우리도 함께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우리 많은 사람들께 서로 홍보하면서 우리 앞으로 잘 이끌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아, 네. 말씀을 너무 잘해.
<laughs>
네.
좋은 말씀.
말씀을, 예, 너무 잘해 주셨는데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특별한 한 분이 있는데요. 원 중국 탕원현 방송국의 톱 아나운서로 활동하셨던 이화 씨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 정말 너무나 반갑습니다. 고향에서 방송 사업을 했었고 정말 아주 훌륭하게 방송을 했던 분들이 지금 한국에 와서 역시 또 이렇게 방송을 참여하고 프로를 꾸려나가면서 동포들이 희로애락을 많이 반영하는 방송을 들을 때마다 너무나 감격적이고 어찌면 이런 아름다운 목소리들이 여기 와서도 계속 할 수 있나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앞으로도 계속 우리 방송이 중국에서 했던 것처럼 더 잘 꾸려가고 특히 그 김보옥 선생님을 위주로 해서 계속 그렇게 잘 꾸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지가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에 대한 이런 최대의 지지라 생각하고 앞으로 이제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가 이제 개시된 지 1년이 됐지만은 이제 뭐 갓 걸음마를 뗀 이런 어린이에 불과하죠. 근데 이제 1년이 지났으니까 이제는 온전한 걸음말도 이제 떼야 되겠잖아요. 우리는 여지껏 탐색을 해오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도 느낀 단점이 많다고 생각되는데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기탄 없이 좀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프로를 꾸려나가는데 어떤 면에서 더 노력해 주시거나 혹은 내용을 더 첨가해 주시거나 또 안 그러면 형식을 어떤 면으로 했으면 더 잘 다가올 수 있겠는가 이런 면에서 좀 지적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역시 김성구님.
제 생각 같아서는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성숙되지 못한 건의 같은 거라 말한다면은 앞으로 더 많은 시청자에게 영향을 더 크게 우리 넓혀 나가려면 혹시 무슨 광고 같은 거나 뭐 서비스나 기타 그걸로 해서 모두들 더욱 관심을 가지고 자기 이익에 관계되는 자기가 관심하는 그 분야 등등 방면으로 인해서 삼총사도 무료로 이렇게 계속 봉사로 나가기보다도 이런 여러 가지 방면 서비스랑 다 겸해서 하면 더욱 건전하게 발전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있고요.
아, 네. 아, 네. 네, 좋은 말씀인데요. 확실히 이런 경제력이 뒷받침해 주어야 우리 방송이 더 잘 꾸려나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우리 다 무료 봉사나 다름없지 않아요? 진짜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그 이화님.
네, 저희도 방송을 듣고 하는데 느낌이라면 녹음실에 앉아가지고 이제 하는 방송 아주 그 점잖하게 하면서 이제 이쁜 목소리를 자랑하고 이제 동포사회 뉴스도 이제 전달하고 하는데 이제 제가 좀 생각하건대는 그 시청자들의 목소리, 우리가 했었던 인터뷰 이런 거 해가지고 그 시청자들의 목소리를 그대로 이제 반영을 하면서, 그러니까 녹음 방송이라 할까, 옛날에 우리는 이제 그렇게 해왔는데, 근데 우리 삼총사들은 정말 확실히 그래요. 매일 이제 또 자기 이제 하시는 일도 있고 방송도 해야 되고 하니까 시간이라든가 뭐 이제 그 경제 문제라든가 이제 많아요. 그런데 이제 좀 될수록이면 이제 내 주위에 사람들이라든가 뭐 이런 목소리를 담아가지고 달락달락 넣으면 더 멋질 것 같아요. 시청자들이 들을 때 더 재미가 있고 좀 그 현장감이 있고 그럴 것 같아요.
네. 에, 확실히 우리 옛날에 방송할 때 뭐 우리가 취재 나가지 않는가요? 그러면은 그 현장 녹음 그런 걸 이제 중간중간 이제 넣고 하면은 효과가 참, 네, 그게 많이 띄워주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효과가 그럴 것 같아요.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 그 내용을 좀 다채롭게 그렇게 활용하면 좋은데, 방금 이제 그 이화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다른 일을 하면서 여유 시간에 여기에 와서 삼총사를 지금 꾸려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 부분에 지금 단점을 느끼고 있는데 확실히 딱 알고 잘 짚어주셨어요.
네. 네.
방금 제가 얘기한 거는 핑계인데 확실히 이 방송을 잘 꾸려나가자면은 우리가 동포들 속에 들어가야지요. 그래 가서 그 목소리를 반영해야만이 이 방송이 살아난다는 좋은 의견. 네, 좋았습니다. 네, 회장님.
예, 예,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잘하고 계시는데요. 근데 우리 지금 우리 동호회도 있고 그 교포들이 지금 한국에 와갖고서는 여러 가지 뭐 봉사도 하고 갖가지 뭐 그 행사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 동포 사회를 더 알리고 더 홍보하자면 우리가 동호회 꾸리는데 이게 암 환자들도 있어요.
네. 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다 좀 아기라 내가 병 있으니까 이 와서 하루라도 개활하고 그렇게 하고 또 남들을 또 즐거움도 주고 그렇게 하고 봉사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고 그렇게 하는 거 이런 것도 동포 사회에다 다 알리고, 예. 그리고 우리 지금 이렇게 조선족들이 한국에 와갖고 어떻게 살고 있고 어떻게 하는 그런 생활 그런 거라면 다 이렇게 좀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좋은 말씀이에요.
암에 걸려가지고서도 이렇게 암을 이겨내고 이런 활동에 적극 참여한다는 거는 낙관적인 이런 삶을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좋은 분위기를 전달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회장님이 좀 소개해 주시면은 같이 우리 여기서 모시고 이야기를 엮어 나가면 좋겠네요, 진짜. 예, 다음에 우리 김성수님.
앞으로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저 몸이 아프거나 슬프거나 외로울 때 너무 쭈그리지 말고 우리 삼총사 아나운서를 통해서 우리 더 큰 힘을 얻고 이제 웃음으로 즐거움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쁘게 하고 내 자신도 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마음을 다 가지고 우리 열심히 살아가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고향 언니 만나니까 너무너무 반갑고요. 앞으로도 더 크게 우리 삼총사를 위해서 함께 문을 활짝 열어가길 바랍니다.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앞으로 이런 자리를 많이 마련해서 우리 다 같이 서로 소통도 하고 재미나는 이야기들 많이 엮어갑시다. 오늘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삼총사 세 분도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앉았잖아요. 우리 삼총사의 맏언니이신 김보옥님.
여러분들과 같이 한자리에 앉으니까 정말 기쁘고 반갑고 어떻게 말했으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보던 얼굴들과는 달리 오늘은 더군다나 이 스튜디오에서 만났다는 이것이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우리 지금 한중방송에서 매 주일마다 강의를 듣고 또 앞으로 우리 한중방송을 어떻게 꾸려나가겠는가 모두 열심히들 참가하고 계시는데, 또 한중방송이라면 삼총사 이야기도 있고 주간 뉴스 또 소설 코너도 있고 <laughs> 그 외에 또 삶의 이야기 모두 다 자기 지내온 이야기들도 쓰고 또 자기 목소리로 녹음도 하고 있는데, 우리 지금 요 삼총사 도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모두 우리 한중방송에서 더 많이 힘을 기여하고 하고 싶은 말을 많이 하고 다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사람들과 인생을 함께 한다는 것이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laughs> 처음 제가 이 한중방송에 들어봤을 때 김영숙 회장님은 처음인데 아주 열정적으로 대해주고 동호회에서도 많은 좋은 일들 하시고 우리 또 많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세계 38 기념절 때 춤추는 거 보니까는 야, 우리 동포들이 일하면서 그 짬짬이 쉬는 시간을 타서 연습하는데 어찌 선녀들 참 저렇게 춤을 잘 추는가 하고 예, 정말 우리 눈물이 나더라고요. 지금 삼총사들 보면은요, 우리 다 70년대 초 흑룡강 10개 현에서 조선말 방송을 안치해서 아나운서로 선발돼 갖고 이 조선말 방송을 했는데요. 2004년도에 우리 능안시 방송국에서는 조선말 방송이 없었었거든요. 그때로부터 우리는 방송 인연이 끊어졌다 이렇게 생각했죠. <laughs> 그런데 이 한중 방송에 와갖고 복 언니하고 이활시 선생님 이렇게 인연이 되어갖고 한국에 와서 제2 방송 인생을 다시 시작한다는 것이 정말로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아우.
그런데 우리를 놓고 본다 할 때 옛날에 편집해 준 거 틀에 딱 맞춘 방송을 몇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그게 몸에 밴 것 같아요.
네.
들으면은 딱딱하고 글 읽는 같은 이런 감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 자신부터 KBS 방송이나 많이 듣고 많이 공부도 하고 자연스럽게 틀을 벗어나서 이런 풀을 좀 많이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네. 예, 확실히 우리는 여지껏 틀에 매인 방송을 많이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 틀에서 벗어나 이제 청취자들과 소통을 열어가는 이런 그런 방송. 오늘 여러분께서 많이 지적해 주셨는데 우리 이런 조언을 보약으로 간주하고 이제 명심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새 출발점으로 이제 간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친근한 벗으로 이제 재탄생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 좌담 모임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